안녕하세요. 오늘부터 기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외출 시 따뜻하게 입고 나가시고 코로나 감기 안 걸리시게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왜 재테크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본주의를 살아가면서 좋은 음식, 좋은 옷, 좋은 차, 좋은 집에 살고 싶은 마음 누구나 있습니다. 없는 게 이상하죠. 그렇기 때문에 소득의 한계를 넘으려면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수단으로 이제 주식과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소위 말하는 벼락거지 신세를 면하기 위해서라도 재테크는 필수인데요. 그렇다고 누구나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마음은 경제적 자유로 가서 여유롭고 풍족한 삶을 영위하고 싶지만 막상 실천으로 잘 옮기시지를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돈을 벌려면 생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실천으로 옮겨야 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투자 기회와 사업 아이템이 있더라도 실천으로 옮기질 않으면 그 어떤 결과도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냥 생각만으로 끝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투자를 했는데 실패하면은요, 사업했는데 실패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당연히 투자나 사업 전에는 실패하지 않는 준비를 철저히 잘 해야겠지요. 모든 투자에 100%는 없지만 그래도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가 선행돼야 하는 것, 그것이 저는 철칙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준비를 잘 했는데도 실패를 했다 그러면 실패해서 또 많은 걸 얻어 가실 수 있게 되거든요. 다음부터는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도 살면서 많은 실패와 실수를 했지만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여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해야 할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앞으로 살면서 생길 위험을 더 줄일 수 있게 되는 거죠. 단순히 돈을 많이 벌어서 호화롭게 살기 위해 재테크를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재테크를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 방어를 하기 위해 필수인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돈의 가치는 떨어지잖아요. 잘 아시겠지만 물가는 계속 오르고 내가 가진 현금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왜 계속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인구와 원자재가 지금 계속 꾸준히 감소하기 때문이죠. 인구가 감소하는데 왜 물가가 오르냐? 소비가 더 줄어가지고 물가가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인구가 감소하면 이제 무엇보다도 생산 인구가 이제 부족해지죠. 일할 사람이 적어진다는 겁니다. 인건비는 갈수록 이제 오르게 되는 거죠. 일할 사람이 적으니 급여를 올려서 이제 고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는 생산 원가가 높아지는 걸로 이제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게 되는 거죠. 인구가 줄면 이제 인건비가 오르고, 또 인건비가 오르면 이제 소득, 근로자들 소득 또한 높아지게 되겠죠. 소득이 높아지면 또 소비가 늘어납니다. 소비가 늘어나면 상품을 구매하려는 수요가 또 높아지게 되고, 그러면서 역시 물가는 오르게 되는 거죠. 물가 상승에는 뭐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또 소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도 인플레이션이 또 일어나게 되는 거죠. 말씀드렸듯이 원자재 또한 유한하기 때문에 갈수록 생산원가는 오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석유 생산량이 줄거나 뭐 수요가 높아져 이제 석유 가격이 오르면 물가가 오르는 것처럼요. 뭐 지구의 자원은 유한합니다. 갈수록 자원은 줄고 생산 원가는 높아져서 인플레이션은 우리 삶과 일부라고 생각하고 철저히 방어를 해야 합니다. 이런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부동산 가격은 이제 덩달아 상승하게 되죠. 부동산 가격 상승이 인플레이션을 불러오기도 하고 인플레이션이 부동산 가격 상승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뭐 이는 다음에 한번 다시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인플레이션과 부동산 가격은 좀 필연적인데요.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 동안 집값이 이제 대폭등하게 되었잖아요. 뭐 이는 다 인플레이션과 연관이 있었던 거죠. 팬데믹 이후 경제 위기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뭐 정부에서는 각종 자금을 풀게 되었고, 이는 소비 증가와 또 부동산 투자 시장으로 이제 유입되면서 인플레이션과 집값을 이제 폭등시킨 이제 기폭제가 되었던 겁니다. 그 결과 현 정부에서는 물가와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위해 금리를 대폭 상승시키고 있죠. 시간이 지나면 물가와 부동산 시장은 안정되겠지만 장기적으로 보시면 꼭 좋은 것만도 아닙니다. 또다시 경제 불황의 그늘이 다가오게 되는 거죠. 금리 인상은 기업에게는 성장 저해 요소가 돼서 경영 악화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뭐 소비가 줄어드니 기업의 이익은 줄 것이고 이익이 줄면 고용시장이 안 좋아지게 됩니다. 역시 또 고용시장이 안 좋아지면 소득이 줄어드니 소비도 줄 것이고 소비가 줄면 내수 경기는 또 다시 악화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정부에서 또 어떻게 할까요? 네, 다시 내수 경제 안정화를 위해서 돈을 풀게 되는 겁니다. 뭐 금리를 낮춰서 돈을 풀던, 뭐 국채를 발행해서 또 돈을 풀던, 어쨌든 시장의 화폐 유동량을 늘리게 되는 거죠. 뭐 그러면은 그 돈들이 또 다시 뭐 소비와 부동산에 유입되게 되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에 유입이 되면 당연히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부동산 가격은 상승하게 되는 거죠. 자, 이 과정이 무한 반복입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처럼 안 좋은 시장만 있는 게 아니라 또 햇빛 쨍쨍한 시장이 불타오를 시장이 또 오게 된다는 거죠. 정부가 돈 푸는 이때, 앞으로 돈을 푸는 시점에 재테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벼락거지의 대열에 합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벼락거지를 면하기 위해서라도 재테크는 필수다. 자, 오늘은 재테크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